아직 오십 대는 아니지만 마흔이 넘고 보니 점점 노년의 삶에 대해서도 관심이 가기 시작했다. 백 세 시대가 도래하고 있고 육십 세도 이제는 노인이 아닌 시대에 내가 남은 인생을 좀 더 의미 있게 보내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 나의 육십, 칠십 대는 어떤 모습일까를 궁금해하며 이 책을 읽었다. 책 읽기로 매일 성장하는 책 읽는 하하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책 읽는 하하쌤입니다. 네, 오늘은 인생 이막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저자의 실제 경험을 통해서 진솔하게 이야기를 전해준 책, 쫓기지 않는 오십 대를 사는 법이라는 책을 한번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럼 책 속의 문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장은 인생의 허리 오십, 내 안에 깜빡이를 켜라 라는 제목인데요. 지금까지 이대로 잘 살아왔는데 내가 뭐하러 변해야 한단 말인가? 그냥 가-, 대충 살다 가면 되지. 어, 이런 사고만큼 위험한 것이 없다. 인생은 오래 사는 것보다 얼마나 가치 있게 사는지가 중요하다. 아무리 살 날이 많아도 삶의 질을 채우지 않으며 허송세월처럼 보내는 나날을 살아간다면 무의미한 것이다. 네, 우리가 지금 평균 수명이 많이 늘어나서요, 백 세 시대가 오고 있죠. 그러니까 육십 대가 돼도 이제는 예전처럼 노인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긴 세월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세월을 좀 뭔가 의미 있게 살아가려면 오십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십 대부터는 변화에 대응하고 적응하는 마음의 유연성을 길러나가야 한다. 오십 대부터 젊은 사람들과 많이 어울려야 한다. 젊은 사람이란 배우는 사람을 말한다. 나이가 젊더라도 배우지 않은 사람은 멀리해야 한다. 나이가 든 사람이라도 배우는 열정이 있는 사람은 자주 만나야 한다. 이들과 대화를 통해 공감하고 소통하는 것은 고정관념을 벗어나야 가능하다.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너무 자기 세계에 갇혀있지 말고 변화에, 어, 대응하는 마음의 유연성을 길러서, 어, 많이 배우고 또 젊은 사람에게 배우고 또 배우는 사람들과 만남을 이어가고 이렇게 해서 항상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이 장 인생 후반 제일 덕목은 건강관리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 사십 대까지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건강한 유전자로 지탱하지만 오십부터는 관리하지 않아 무너지게 되면 건강은 더 이상 회복되지 않는다. 네, 저도 이거를 몸소 체험하고 있는데요. 저는 정말 건강 체질이었어요. 뭐 별로 감기도 겨울이 돼도 걸리지 않고 이랬는데 딱 마흔 살이 되고 나서부터 정말 잔병치레가 많아지고 조금만 무리를 해도 피곤하고, 근데 이제 주변에서 어, 사십 대에 겪은 그런 변화는 이제 변화도 아니다. 오십 대가 되면 정말 또 그 또 다른 변화를 많이 느낀다고들 얘기하셔가지고, 아, 지금부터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건강은 젊든 나이가 들든 삶의 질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도 항상 좀 꾸준히 이제 운동하시고 좀 식습관도 너무 많이 과식하거나 이런 거는 좋지 않다고 하니까 소식하는 식습관 이런 거를 좀 들어보시면서 건강 관리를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데도 중요하다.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얼굴은 마음의 거울이다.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얼굴에 나타난다. 얼굴은 마음의 통로가 된다. 많이 웃다 보니 내 마음도 긍정적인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웃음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한 힘이고 통로가 되었다. 네, 이 저자분께서는요, 매일 웃는 사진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자신의 그 에스엔에스에 올리셨다 그래요. 그러면서, 어, 마음도 긍정적으로 변하고, 어, 감사한 마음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일부러라도 자꾸만 미소를 짓고 웃는 연습을 하고, 어, 내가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삼 장 나이 들어서 신경 써야 할 것들. 말은 생각의 열매다. 입안에서 하고자 했던 생각이 여물지 않고 입으로 나온 말은 공해다. 그런 말은 상대방이 귀담아 듣지 않는다. 말에는 상호 울림이 있어야 한다. 말은 입에서 나오기 전에 열 번 생각하고 내뱉어야 할 만큼 신중하게 해야 한다. 네, 나이가 들면서는 좀 말을 줄이고 좀 한마디 한마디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말은 상호 울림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셨는데요. 너무 공감되는 말이었어요. 일방적으로 내 얘기만 하지 말고 남의 얘기도 들어주면서, 어, 최대한 말을 아끼고, 어, 귀를 여는 그런 사람이 되면, 어, 나이가 들어도 어디 가도 환영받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인생 이 막을 잘 살아가려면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속도와 방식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즉, 천천히 가더라도 성장이 전제되어야 한다. 네, 이 남과의 비교를 하면 그때부터 불행이 시작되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어, 남과 비교하기보다는 내 스스로, 내 자신이 어제보다 오늘 발전된 사람이 되었는가 아닌가, 어, 그거에 더 초점을 맞추고 나에게 맞춰서 천천히 매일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사람이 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사 장 백 세 시대의 취미생활과 공부는 이제 필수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채널, 블로그 등 디지털 콘텐츠를 배워놓는다면 수입 창출이 가능하다. 나이가 더 들기 전에 디지털 콘텐츠를 배워야 한다. 네, 저도 이것 때도 공감을 많이 하는데요. 어, 수입도 수입이지만, 어, 자기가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새는 이런 것을 돈을 들이지 않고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음, 꼭 이런 거는 더 나이가 들기 전에 하나 정도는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예, 꼰대가 되지 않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첫째가 취미생활과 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나이가 들어도 내가 즐길 수 있는 취미, 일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네, 언제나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이 행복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고정관념을 깨야 한다. 네, 나이가 들수록 자기 생각이 옳고 막 이런 게 많아지는데 그런 걸 깨고 어린 사람에게도 배울 수 있는 그런 열린 마음을 가져야겠다 생각했고요. 네 번째, 사고의 유연성을 키워야 한다. 네, 이것도 참 중요한 말인 것 같았어요. 다섯 번째, 평생 공부를 해야 한다. 네, 내가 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인생 이막 준비를 위한 낚싯대를 늦어도 오십 대에는 던져야 한다. 낚싯대를 던져야 뭐든 잡을 수 있다. 다르게 말하면 실행하지 않으면 변할 수 없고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뿌린 대로 거둔다. 노력하고 준비하는 자에게 반드시 기회가 온다. 네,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무언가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것을 망설이지 마시고 이것저것 꼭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든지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일상의 감사가 인생 후반 기적을 낳는다. 내가 숨 쉴 수 있는 것은 내 몸이 있고 내 정신이 온전하기 때문이다. 매일 아침 저녁 시간이 날 때마다 나에게 긍정과 칭찬의 에너지를 주입해주자. 감사함은 무시무시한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마치 바이러스가 전염되는 것처럼 긍정적 사고는 긍정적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아주 사소한 고마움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다는 좋은 감정으로 표현해보자. 감사함에 다른 긍정과 긍정을 연결해주는 효과가 있다. 네, 탈무드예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다고 이 책에 나와 있는데요. 네, 우리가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그 속에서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고요. 네, 그냥 일상 속에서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는 저절로 생기진 않는 것 같아요. 자기가 자꾸 연습하고 습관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노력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주변과 가족에게 좀 소홀하지는 않았는지, 마음은 있지만 표현하지 못했던 것이 있었는지 그런 걸 생각해 보면서 앞으로는 내 주변, 내 가족, 어, 그런 사람들에게 더 신경을 쓰고 더 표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책을 읽으면서 나이 듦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었고 늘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매일 조금씩 발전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아, 내 후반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볼까 이렇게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